안녕하세요. Jerry BOOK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20세기 출판된 책 중 가장 영향력 있는 3대 디스토피아 소설 중 하나인 조지오웰의 1984입니다. 조지오웰의 대표 작품인 동물농장과 1984는 스탈린주의 치하 소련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국가가 개인의 사상과 행동을 억압하는 전체주의를 맹렬히 비판함으로써 3대 디스토피아 소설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책 제목은 과연 무슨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이 작품을 집필한 연도는 1948년도입니다. 오웰은 전체주의의 통치의 긴급함과 즉각적임을 전달하기 위해서 집필연도의 뒷자리를 바꿔서 1984년도로 책 제목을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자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조지 오웰은 어릴 적부터 학업보다는 독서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때 3대 디스토피아 소설 중 또 다른 작품인 멋진 신세계를 집필한 영국의 소설가 올더스 학슬리가 오웰의 프랑스어 교사이기도 했습니다. 대학교 학비가 감당되지 않아 인도 제국 경찰관 시험에 응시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였습니다. 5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병가를 얻어 귀국했다가 사표를 제출하고 본격적으로 작가로서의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파리로 이주하여 글을 쓰기 시작하였으나 생활은 순탄하지 못했죠. 노숙자 생활을 하기도 했고 레스토랑에서 13시간 동안 접시를 닦는 일도 했다고 하네요. 그 후 1945년 스탈린 체제 소련을 풍자한 우화 동물농장이 출간되려 하였으나 당시 영국과 동맹국이었던 소련이었기에 한동안 출판이 어려웠습니다. 스탈린주의를 비판하는 내용이 공산주의 전체에 대한 풍자로 왜곡되면서 미국에서 출판이 시작되고 동물농장으로 유명해진 오웰은 스코틀랜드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 시기에 그의 아내가 결핵으로 사망하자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게 되었죠. 그리고 그 가운데 그가 집필한 작품인 1984가 출간되고 2개월 후 조지 오웰은 폐결핵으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회주의자였으나 스탈린주의를 풍자하여 높은 명성을 얻었으며 빅브라더는 개인의 모든 정신과 사생활까지 감시하는 상황을 비유하는 대명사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소설의 영향으로 소설 속의 오세아니아처럼 정부가 개인의 삶을 철저히 통제하는 전체주의 사회를 오웰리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네요. 작품의 시대적 배경은 1950년으로 지구는 오세아니아, 유라시아, 동아시아 국가로 나누어져 형식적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오세아니아는 사회주의 사상 아래 독재 정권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계급은 크게 내부 당원, 외부 당원, 프롤로 나누어져 있으며 당은 모든 사람들의 생활과 사상을 철저히 통제하고 감시하고 있었죠. 빅브라더라는 지도자의 얼굴이 그려진 텔레스크린을 통해 감시하고 있었고 이는 공공장소와 개인의 집까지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주인공인 원스터 스미스는 공무원으로 거짓된 과거의 기록을 고침으로써 사실을 만들어내는 부서에서 일하는 정부의 당원입니다. 그는 과거를 왜곡하고 전체주의 사상이 바르다는 인식을 사람들의 머리에 세뇌시켜야 되는 과정에 현기증을 느끼고 회의감을 갖고 있었죠. 무의식적으로 빅브라더를 타도해야 된다는 일기를 쓸 만큼 현 상황에 회의감을 갖고 있었죠. 물론 일기를 쓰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원스턴은 차링턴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골동품 상점에서 1950년 전의 물건을 몰래 구입하기도 하였죠. 이 또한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줄리아라는 여자는 쪽지로 원스턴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원스턴은 그녀가 경찰일 수 있다고 의심하지만 그녀는 순수한 마음으로 원스턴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찰의 시선과 마이크와 카메라를 피해서 은밀하게 만났고 사랑하게 되었죠. 당은 성생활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성생활은 그저 국가에 헌신하기 위한 아이가 태어나는 수단에 불과할 뿐 인간의 기본 욕구마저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와의 만남이 잦아지면서 줄리아 또한 전체주의를 싫어하게 되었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선 카메라와 마이크를 피해서 만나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 그들은 차링턴의 상점 2층을 아지트로 삼고 줄리아와의 미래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브라이언은 원스턴에게 접근하여 자신 또한 정부에 반감이 있다고 말을 하며 자신은 형제단의 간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원스턴과 줄리아를 멤버로 받아들이기로 약속하죠. 오브라이언은 원스턴에게 빅브라더를 타도하기 위해 죽음까지도 선택할 수 있다는 약속을 받아내며 원스턴에게 금서를 건네줍니다. 원스턴은 줄리아의 미래 장소에서 그녀를 품에 안고 금서를 읽기 시작하죠. 내용은 당의 본질을 폭로하는 내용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때 경찰이 들이닥치게 되는데 알고 보니 차링턴은 비밀 경찰이었고 그들은 함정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각각 고문을 받고 원스턴 앞에 오브라이언이 등장하면서 원스턴을 직접 고문하기 시작합니다. 알고 보니 오브라이언은 형제단인 것처럼 위장하여 당의 불만을 품은 자들을 색출해내는 역할을 하는 인물이었던 거죠. 오브라이언은 원스턴에게 가혹한 고문을 행하면서 당을 온전히 받아들이라고 강요합니다. 오브라이언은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모두 지배하기 위해 원스턴을 철저히 고문하고 세뇌시키죠. 가혹한 고문이 이어지면서 그는 점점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브라이언은 아직도 원스턴의 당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공포의 방인 101호로 데려가게 됩니다. 원스턴이 가장 무서워했던 것은 쥐였습니다. 그의 얼굴을 갉아먹을 것이라고 협박하자 그제야 원스턴은 이러한 행위는 나 말고 줄리아한테 하세요 라고 외치게 되죠. 오브라이언은 원스턴의 정신까지도 컨트롤이 가능함을 확인하고 나서야 그를 풀어주게 되었죠. 줄리아와 원스턴은 더 이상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었고 원스턴은 정부에 대한 반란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어지게 되면서 빅브라더를 사랑하고 있다면서 소설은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두 가지를 요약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빅브라더의 존재와 두 번째는 역사 왜곡입니다. 빅브라더의 존재를 통해 인간의 자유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죠. 어느 곳에서 매순간 텔레스크린을 통해서 24시간 감시를 당하고 있는데 이는 사람들의 행동을 소극적으로 만들게 되었고 더 나아가 타인을 감시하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실제 작품에서 10살 어린 아이가 부모님을 고발하는 상황도 발생하였죠. 이러한 일은 현대사회에서도 CCTV를 비롯한 다양한 매체 발달로 인해 누군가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는 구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지 오웰은 마치 현대사회의 일들을 예언하듯 이 작품을 쓴 것처럼 보이네요. 그렇다면 당은 어찌하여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었고 사람들은 왜 가만히 있었을까요? 당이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었던 것은 상황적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영구적인 전쟁이었죠. 지배층들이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명분이 필요했고 이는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이 지속되어야 지배층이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는 명분과 독재 정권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내부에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이고 사람들의 증오심을 외부 요인인 전쟁으로 돌림으로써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가만히 있었을까? 이것은 바로 텔레스크린이 24시간 작동되고 사람들에게 세뇌를 시켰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보도가 빅브라더를 통해서 끊임없이 방송되고 있었죠. 그렇게 세뇌되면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역사 왜곡입니다. 원스탄의 업무는 과거를 조작하는 업무를 수행하였죠. 이러한 과거 조작 기록은 사람들의 기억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소설 중에서 1950년대 이전의 일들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없었죠. 이러한 현실은 현재와도 비슷하지 않나요? 아직까지도 자기들 입맛에 맞는 다양한 왜곡된 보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조지 오웰의 1984는 그 당시 연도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현대사회에도 적용하는 디스토피아 작품인 것처럼 보여지네요. 이상으로 조지 오웰의 1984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